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론 레인저 79107 코만치족의 캠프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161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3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44,200원입니다. 이제 두 번째 조립해보는 론레인저 관련 제품인데 저 텐트의 겉면이 이렇게 비닐 재질로 되어 있어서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구성으로 봤을 때 좋은 구성 같진 않아요. 미니피규어 같은 경우는 론레인저와 톤토 계속해서 반복으로 나오는 미니피규어들이고요. 저 인디언의 미피 빼고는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벌크 구성을 보면 저 아까 말씀드린 텐트 외에는 나머지 부분들이 되게 좀 허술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브릭수도 적죠. 161개에 4만원이 넘는 출시가, 뭐 우리나라만 이렇게 비싸게 출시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좋은 구성의 제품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없었던 것 같고 현재도 출시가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그리고 뭐 클로즈업된 장면 몇 개가 들어가 있죠. 내부가 좀 보이게 이 텐트를 조금 열어서 보여줬네요. 그런데 내부에 볼 게 없어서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제품은 미니피규어 하나 그리고 텐트 비닐 요거를 얻기 위한 제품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자세히 보시면 소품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미니피규어 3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맨 왼쪽부터 톤토, 그리고 가운데가 레드니, 맨 오른쪽이 론레인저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톤토는 한 손에 이렇게 도끼를 들고 있습니다. 지난 제품에서는 도끼가 없었죠. 뭐 여기 시계랑 뭐 칼이 있었는데 이제 도끼로 바뀌었고요. 나머지 모습은 그대로입니다. 인디언 복장을 하고 있고요. 머리에 이렇게 까마귀 장식 같은 거 달려있는 거 그대로고 표정도 한쪽 놀란 얼굴 그대로네요. 등짝 보시면, 뒤로 돌려보시면 이렇게, 이게 고무라서 이게 머리카락이 자꾸 눌려서 이게 씌워주는 게 힘드네요. 자, 이쪽 보시면 이렇게 등 근육만 표현됐고요. Two face로 들어가 있어서 한쪽 얼굴은 싹 웃고 있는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제품에서 가장 뭐 돋보이는 미피가 될 것 같네요. 뭐 유일하게 이제 중복으로 들어있지 않은 제품, 미피. 그래가지고 레드니라는, 레드니, 빨간 무릎이라는 <laughs> 네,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미피입니다. 의상 부분 프린팅이 뭐 괜찮을 뿐만 아니라 요거 헤어 부분, 뭐 헤어이자 뭐 헬멧 부분이 되겠죠. 그런데 이게 추장 모자에다가 이렇게 이 뭐지, 뿔 부분은 또 고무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헤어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다 고무군요. 이렇게 만져보니까 다 고무인데 헤어스타일이 너무 이뻐서 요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한쪽 얼굴은 살짝 이렇게 놀란 얼굴 하고 있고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한쪽 얼굴은 뭔가 이렇게 결의를 다지는 듯한 표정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은 론레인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제품에서 이제 주인공이면서도 가장 인기가 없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너무 중복으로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의상 부분 프린팅은 나쁘지 않고요. 뭐 얼굴만 바꿔서 다른 미피로 활용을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얼굴만 교체해주면 아무래도 이제 뭐 엑스트라처럼 이렇게 배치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에는 쌍권총 들고 있고요. 이렇게 얼굴 부분 복면 쓰고 있고, 등짝 보시면 등짝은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뒤통수 부분은 역시나 드러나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만 쓰고 있기 때문에 one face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벌크 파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가 많죠. 이렇게 브릭수는 적은데 뭔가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어서 벌크가 다양한 느낌은 있어요. 자, 일단은 통짜로 되어 있는 이 카누가 있고요. 카누 부분 뭐 별거는 없죠. 그냥 통짜니까. 그리고 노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이렇게 수납하는 뭐라 그래야 되죠? 거치대? 거치대가 딱 맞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활, 아, 이거 활인가요? 활 맞구나. 그리고 이게 화살통, 그리고 여기는 창, 이렇게 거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뭐 간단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텐트를 한번, 아, 이거부터 봅시다. 텐트가 그나마 볼만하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갈이 3마리, 이렇게 검은색 전갈이 3마리 있죠. 3마리 있고, 이렇게 뼈다귀들도 이렇게 막 놓여져 있는데, 요게 이제 전갈 이렇게 발사대라고 보실 수 있어요. 요 안에다 넣으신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넣으신 다음에 요 뒤에 레버를 이렇게 <laughs> 눌러주면 전갈이 나가는데, 그냥 별거 아니에요. 사실 요건 왜 넣나 싶을 정도로 그냥 전갈을 그냥 차라리 한 10마리 넣어주지, 벌크 쓸데없이 이렇게 벌크만 뭔가 낭비한 느낌? 뭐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왜 들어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그냥 뭐 영화에서 뭐 이런 게 있었겠죠. 있었겠지만 어쨌든 간에 별로 활용도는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뭐 발사대라기보다는 장식으로 놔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텐트가 있죠. 텐트가 있는데 여기 이제 비닐로 되어 있고 여기를 이렇게 열어줄 수 있는 구조인 건 좋아요. 근데 열어줬을 때 여기 이제 이게 딱 이 제껴진 상태로 이제 거치해 놓을 수 있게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이런 거 만들 때마다 그런 게 좀 불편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아까 제가 뭐 이거 열어놓은 모습이다 라고 했는데 뒷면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닥불에 이제 생선 구워 먹는 모습이 이렇게 표현됐는데 내부에 이것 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전체적으로 조립하는 재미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제가 요 영상에서는 요 뒤에가 뻥 뚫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뭔가 이제 영상을 편집하다가 보니까 뭔가 이상해서 보니까 제가 인스에서 한 장을 건너뛰었어요. 한 페이지를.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해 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가려져 있는 모습이고요. 만약에 이렇게 뒤쪽을 보고 싶으시면 한쪽을 빼서 이렇게 제껴서 반대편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뭐 이것도 허술하고 뭐 이것도 좀 허술하고 이것도 허술하고 뭐 전체적으로 다 허술한 느낌이 되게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별건 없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대신 한 가지 장점이 있다면 요게 이제 두 장 들어있는 거. 그래서 만약에 뭐 또 다른 거 이렇게 벌크만 활용해서 요거 하나 더 만들 수 있잖아요. 뭐 남는 벌크 있으면 요거 똑같이 만드는 방식해서 그냥 요거 제품 하나 더 사지 않고 요걸 두 개 만들 수 있다는 점, 요런 부분은 좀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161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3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44,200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79108 제품을 너무 재밌게 조립을 해서 이 제품도 조금 기대를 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확실히 브릭수가 적으니까 손맛은 너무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게다가 그 적은 브릭수로 이것저것 너무 많이 만들어 놨어요. 뭐 무기 거치대, 뭐 전갈 발사대, 무슨 뭐 텐트, 카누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그냥 막 이것저것 만들고 막 이렇게 뭔가 그림 만들어 보려고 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 지금 이 제품이 아마 뭐 개인 거래로 사시면 뭐 3만원? 막 요 정도면 살 거예요. 지금 2013년 제품이니까 진짜 오래된 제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도 아직도 이 정가를 회복하지 못했다는 건 그만큼 얘가 부실한 제품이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장점을 따지자면 미피 중에서 이제 그 레드니 있죠? 레드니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텐트 천 부분, 그게 이제 두 장 들어있어서 만약 이제 벌크가 좀 여유 있게 있으신 분들은 하나 더 만들 수 있다는 점, 요거는 이제 장점이 될 것 같은데 그 외의 부분에서 그다지 이제 뭐 억지로라도 장점을 찾아보려고 해도 큰 장점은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뭐 서부 시리즈 디오라마를 만드시는 분들 아니라면 뭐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혹시라도 이제 서부 디오라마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게 아직은 뭐 가격이 많이 착한 편이니까 미리미리 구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레고 론레인저 79107 코만치족의 캠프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